최근 미스코리아 출신 금나나가 칠 년 전 결혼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녀의 남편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녀는 미스코리아에 하버드 대학을 나온 엄친아로 과거부터 그녀의 남편이 누가 될 것인가에 대해 사람들의 관심이 많았었죠. 그런 그녀의 남편의 정보가 공개되었는데 남편 윤일정은 오래전 부인과 사별 이후 외동딸을 키우다 금나나와 재혼했고 외동딸이 금나나와 또래로 무려 스물여섯 살의 연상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죠. 윤일정은 엠디아이그룹 회장으로 씨에스호텔과 미래토건 등 열한 개의 계열사를 보유한 건설업계의 대부로 알려져 있습니다. 윤 회장과 금나나는 제주 중문의 씨에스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렸는데 둘은 나이 차이 등 여러가지 사정으로 인해 극비리에 결혼식을 올렸다고 전해지고 있죠. 자, 오늘은 금나나와 결혼한 윤일정 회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금나나는 천구백팔십삼 년생으로 경북대 의대에 재학 중 미스코리아에 선발되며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이후 의대를 자퇴한 그녀는 하버드대를 거쳐 컬럼비아대에서 석사학위를 받았고 다시 하버드로 돌아와 영양학 박사학위를 취득합니다. 금나나는 과거 한 방송에 출연하여 영양학을 연구하게 된 배경에 대해 이렇게 말하기도 했죠. 과거 내가 미스코리아에 출전해서 다이어트를 하고 음식을 제한하다 보니까 기분까지 달라지는 것을 느꼈다. 우리가 먹는 것이 생각하는 것, 또 건강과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느껴서 이것을 공부해보고 싶었다. 이후 금나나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동국대 식품생명공학과 교수로 임명되었고 종종 방송에 나와 근황을 전하기도 했죠. 이처럼 미모와 지성을 갖춘 엄친아 금나나는 방송에서 이름이 자주 언급되었는데 이준석 의원은 하버드 선배인 금나나의 대학생활을 공개하기도 했죠. 금나나는 전형적인 노력파다. 언어의 장벽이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일 학년 일 학기 때 전과목 A를 받았다. 하버드와 엠아이티를 동시 합격했는데 하버드 생물학과에 진학한 것은 정말 대단한 거다. 여담으로 이처럼 이준석이 금나나와 친분을 자랑하자 같이 방송에 출연한 황현희는 자랑 좀 그만하라며 타박합니다. 출연진들이 이준석에게 금나나와 가장 최근 연락한 것이 언제냐 묻자 이준석은 이천십 년이라고 대답해 모두를 웃게 하기도 했죠. 이런 초월적인 엄친아 금나나가 어떤 사람과 결혼할지 관심이 쏠렸는데 과거 예능에 출연했을 때에는 지창욱이 이상형이라고 밝힌 바 있죠. 또 다른 방송에서는 세포가 반응하는 사람이라는 독특한 이상형을 말합니다. 금나나는 결혼을 언제 하고 싶다 이런 생각보다 사람을 만났을 때 세포가 반응하는 사람이다. 그건 머리로 생각하는 것, 가슴으로 느끼는 것이라기보다는 세포 하나하나가 반응하는 것이다. 그런 금나나의 세포가 반응한 사람은 바로 그녀보다 훨씬 연상의 윤일정 회장으로 대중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윤일정 회장은 천구백오십칠 년생으로 전라남도 강진에서 태어나 조선대학교를 졸업하고 자신의 사업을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국영기업을 설립하여 건설업에 진출했는데 이때가 금나나가 태어나고 바로 다음 해였죠. 팔십육 년도에는 인덕건설산업으로 이름을 바꾸고 구십 년에는 또다시 에덴건설로 사명을 바꾸게 됩니다. 이 에덴건설은 관급공사를 따는 대형 건설업체에서 다시 하청을 받는 건설업체로 주로 금호건설에서 공사를 수주하며 사세를 확장했죠.
그러다 김대중 정권이 들어서고 급성장하면서 정부의 특혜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언론의 조명을 받기 시작합니다. 실제 윤일정 회장 부부는 김대중 대통령이 다녔던 서교동 성당에 다니며 과거부터 인연을 맺은 바 있었죠. 윤일정 회장은 디제이 정권 당시 김대중 대통령의 아들 김홍일 의원 등 대통령 가족과 깊은 친분을 쌓고 이 친분 관계를 이용하여 특혜를 받아왔다는 의혹이 계속 흘러나옵니다. 특히 한나라당 의원들은 에덴건설이 급성장한 이유에 대해 정치적 배경이 있다고 주장하면서 에덴건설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쏠렸었죠. 총 두 가지 연결고리가 제기되었는데 첫 번째는 김홍일 의원과 정학모 엘지스포츠단 단장과의 관계로 엘지건설에서 대규모 공사를 미뤄줬다는 의혹이 있었죠. 실제 에덴건설은 디제이 정권이 들어선 이후 엘지건설과 인연을 맺고 매우 굵직한 하청을 연달아 따내는 데 성공했죠. 천구백구십팔 년 엘지건설의 협력업체로 지정된 에덴건설은 이듬해 사십억 규모의 아파트 토목공사를 수의계약으로 수주합니다. 이에 대해 엘지건설 관계자는 공사 금액이 크지 않아 수의계약으로 진행했다고 배경을 설명했죠. 그리고 이천 년 엘지건설은 석유 비축시설 공사를 백오십팔억 원의 하청을 주었고 이듬해에는 북한산을 관통하는 서울 외곽순환도로 사공오 구간을 계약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나라당에서는 에덴건설 측이 여권 핵심 인사를 통해 공사를 따낸 대가로 사례비를 제공했다고 주장했죠. 수의계약으로 에덴건설에 공사를 준 엘지건설 측은 이렇게 반박합니다. 구십팔 년부터 에덴건설을 하도급 업체로 선정하여 공사를 주고 있다. 터널 공사를 수의계약으로 준 것은 에덴건설의 터널 공사 시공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이다. 그러나 국회 본회의에서 한나라당의 안경률 의원은 정학모 엘지스포츠단 단장을 거론하며 그가 에덴건설 수주에 관여하여 커미션을 챙겼다고 주장합니다. 정학모 단장이 서울 외곽순환도로 공사를 에덴건설이 맡도록 해주는 대신 공사비의 삼 퍼센트를 넘겨받기로 했다는 의혹이 있다. 그러나 이에 대해 에덴건설과 엘지건설은 그런 적이 없다고 이를 전면 부인했고 당사자인 정학모 단장은 이렇게 말했었죠. 이는 터무니없는 소리다. 나는 스포츠 외에는 모른다. 에덴건설 윤일정 회장은 몇 년 전부터 아는 사이지만 그런 부탁하고 하는 친밀한 사이가 아니다. 여기에 김홍일 의원의 소개로 엘지스포츠단 사장이 되었다는 의혹이 나오자 정학모 단장은 이 또한 반박합니다. 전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엘지 구본무 회장과는 십오 년 정도 아는 사이로 구 회장이 같이 일하자고 해서 갔을 뿐이다. 이는 말하자면 스카우트였다. 이어서 김홍일 의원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명합니다. 김홍일 의원과는 경희대 선후배 사이로 고문 후유증에 시달리는 김 의원을 물리치료하면서 알게 되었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에덴건설의 수주 업무 담당자는 이렇게 말하기도 했죠. 엘지건설에서 수주한 서울 외곽순환도로 구간은 북한산을 관통하는 터널공사 구간으로 정원종합산업과 공동 건설한다는 조건이었다. 이 공사는 북한산을 관통해야 하기 때문에 환경운동 단체들의 반발로 공사 착공이 불분명하다는 단점이 있었다. 오히려 함께 수주한 정원종합산업이 우리보다 더 많은 금액을 수주했다. 공사 입찰 담당자로서 정학모 씨 이야기를 들은 적도 없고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
두 번째 연결고리는 디제이 정권의 숨은 실세로 불렸던 재미교포 조풍원과 대우그룹의 김우중 회장, 두산중공업의 윤영석 회장과의 관계였죠. 세 사람은 경기고 동문으로 알려져 있는데 윤영석 회장과 관련 있는 회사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디제이 정권 실세가 도와주었고 그에 대한 보답으로 대우와 두산 측이 정권 실세와 가까운 에덴건설에 하청을 주었다는 것이 업계 관계자들의 추측이었죠. 실제 에덴건설은 천구백구십팔 년 대우건설과 처음 인연을 맺고 오백억 원대 공사를 수의계약으로 따냈는데 이는 에덴건설이 수주한 공사 중 가장 큰 금액이었죠. 이 공사는 경남 통영시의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하는 공사로 산업자원부와 건설교통부로부터 대우건설이 사업자로 지정된 바 있죠. 에덴건설은 이 밖에도 대우건설로부터 부산의 부두공사와 인천 영종도 공사를 수주합니다. 에덴건설이 이처럼 대우건설의 계약을 잇따라 수주하자 언론에서는 의혹을 제기했고 한 기자는 대우건설의 고위 관계자를 찾아 관련 서류를 요청합니다. 이에 대해 대우건설의 관계자는 이렇게 말하며 거절했죠. 경쟁 입찰을 거쳐 에덴건설이 공사를 땄다. 수사기관도 아니라서 언론에 관련 서류를 보여줄 필요는 없다. 이뿐 아니라 현대건설과 두산중공업이 발주한 대구와 부산고속도로의 칠공구와 십공구 공사를 잇따라 수주했고 이에 따라 역시 많은 의심의 눈초리가 있었죠. 물론 이에 대해 현대건설과 두산 측은 에덴건설의 특혜 의혹은 말이 되지 않는다고 말한 바 있죠. 결국 에덴건설은 건설 경기가 나빠지기 시작한 구십칠 년 이후 오히려 도급액이 두 배 가까이 급증했고 도급 순위는 십구 위에서 구 위까지 뛰어올랐습니다. 한편 검찰은 에덴건설이 김대중 정권 하에서 급성장한 배경에 대해 윤일정 회장이 정권 실세 그리고 대기업과 이어지는 연결고리가 있는지 조사한 바 있습니다. 앞서 한나라당이 제기한 것처럼 에덴건설이 김홍일 의원을 통해서 건설하청을 무더기로 받고 수주금액의 리베이트로 정치권과 관계자들에게 돌려주었다는 의혹에 대한 조사였죠. 이처럼 에덴건설에 대한 의혹이 난무하자 에덴건설 측은 억울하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여야 간 고래싸움에 말려들어 새우등이 터진 상황이다. 윤일정 사장과 김홍일 의원이 안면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이를 이용해 회사 수주에 이용한 적은 없다. 윤 사장 부부가 독실한 천주교 신자로 오랜 기간 근처 성당을 다녔다. 성당에서 대통령 가족과 한두 번 인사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김홍일 의원이 사무실로 찾아온 적은 없다. 결국 에덴건설과 관련된 썰은 많았지만 이를 입증할 만한 증거는 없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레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져 갔습니다. 그러다 최근 금나나와 윤일정 회장이 결혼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 회사가 다시 주목받고 있죠. 에덴건설은 라이언 개발을 거쳐 현재는 미래도시건설로 법인명이 변경되어 MDI 미래도시건설로 불리고 있습니다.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최근 공사 실적을 보면 김포 한강시내 폴리스 산업단지 조성과 서울역 오피스텔 개발 사업을 진행한 이력이 있습니다. 토목 실적으로는 연세대 신촌 세브란스 병원 미래관과 영광과 해제를 연결하는 도로 건설을 만든 등 여전히 활발히 사업하고 있죠. 그리고 윤일정 회장은 오성급 리조트인 씨에스호텔, 미렉토건 등 산하 열한 개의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특히 오성급 리조트인 씨에스호텔은 드라마 시크릿 가든과 꽃보다 남자 등 인기 드라마 촬영 장소로도 유명합니다. 여기에 강원도 사십만 평 대지에 남춘천 골프장도 소유하고 있죠. 윤일정 회장의 정확한 재산을 추측하기는 어렵지만 현재 보유한 회사들만 봐도 어마어마한 재산을 보유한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윤 회장은 인재 육성 사업에도 힘을 쏟고 있는데 일경 장학금을 제정하여 연세대에 팔억 원을 지원한 바 있죠. 일경이란 이름은 윤일정 회장과 배우자 홍경화 여사의 이름에서 한 글자씩 따온 것으로 윤 회장은 과거부터 어려운 학생들을 안타까워하며 이를 돕기로 희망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러한 일경장학금 전달식에서 윤 회장의 사진이 확산되어 네티즌들의 관심을 모으기도 했는데 생각보다 젊어 보인다, 그 나이대로 안 보인다 등의 반응을 보였었죠. 자, 오늘은 금나나의 남편 윤일정 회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